가장 걱정되는 사람.
걱정되는 사람 아무래도 엄마가 약간 걱정돼요.
입영 통지서를 딱 뽑으니까 기분이 뭐한 거예요. 씁쓸한 것 같아요.
긴장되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
좀 다가오는 게 느껴져요 이제 입대가.
청춘,군대를 가다.
자, 머리는 내가 알아서 그냥 내 머리로 그냥 하고 가는 것처럼.
네. 네.
있을 거 아니에요, 이 자식들아. 자, 눈 감아볼게요.
네.
뭐야? 뭐지? 아저씨 이게 뭐예요?
사랑하는 진호야, 엄마 마음이 노상. 너 군대 간다고 생각하면 가슴 한켠에 먹먹함도 있고 또 기대감도 있어. 너가 강하고 담대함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. 여자친구가 생기면서 엄마한테 뽀뽀를 안 했는데 엄마 그거 너무 섭섭했단다.
늘 애기로만 생각했었는데 군대를 간다고 하니까 엄마 마음이 안 좋다.
군대 안 가면은 그냥 사나이고 군대 갔다 오면 진짜 사나이야.
형 많이 보고 싶을 거야.
오빠 군대 잘 갔다 와.
아들 대학 입학할 때 2평짜리 고시텔에서 널 놔두고 목포 내려오면서 엄청 울었잖아.
이제 안 울려고. 엄마는 우리 아들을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거든.
아빠다. 동주를 하는 이름을 불러본 지가 참 상당히 낯설게 느껴지는 게 아무래도 아빠가 동주한테 많이 엄하게 했는 모양이다. 너무 엄하게 해서 미안하다. 그래, 고맙다. 이렇게 잘 커줘서 잘 다녀오너라, 동주야.
엄마가 많이 아프니까 많이 걱정했지? 네가 걱정하는 것만큼 엄마 그렇게 약하지 않아. 엄마 잘 이겨내고 있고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돼서 우리 충현이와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낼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엄마 걱정하지 말고 지금까지 엄마 아들로 살아줘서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, 아들.
건강하게 잘 다녀와.
엄마가 많이 많이 사랑한다.
사랑해, 아들.
사랑해.
동수야. 엄마.
들려주고 싶었습니다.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를 만날 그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낼 수 있는 이유, 이겨낼 수 있는 힘. 그 시작과 끝은 곁에서 지켜봐주고 바라봐주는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것을.
남자가 돼서 돌아오겠습니다. 충성!
저도 평생 하겠습니다. 충성!
최고의 남자가 돼서 돌아오겠습니다. 충성!
마중 나온 친구들아, 사랑해! 충성!
그 어떤 순간에도 가장 소중한 것은 포기하지 않도록 AIA 생명이 당신 곁에 서 있겠습니다. The Real Life Company AIA 생명.